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어, 에스더 삼 장 일 절로 어, 육 절, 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아멘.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우리 교회적으로 보면은 올 한 해 감사할 내용이 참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분립을 해서 이곳에 와서 이제 교회 새로 시작하면서 잘 정착이 됐고, 잘 정착이 될 뿐 아니라 또 어, 교회 모든 부서와 또 목장이 잘 정착이 되어가고, 또 그러다가 이제 내년에 또 새로운 개척을 할 정도가 되어서 뭐 감사의 조건을 얘기하려면 이루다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이제 교회의 감사보다는 우리 교우들의 각각의 그 개인적인 그 감사의 내용을 말씀을 통해서 같이 한번 나눠 보려고 합니다. 우리의 상황과 처지가 다 다르고 일 년 동안 경험했던 모든 일들이 다 다르겠지만 그 사건과 사고 그리고 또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그 감사의 내용들이 분명히 있을 줄로 알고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함께 또 새 힘을 얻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죽고 난 후에 이스라엘은 나라가 남북으로 나뉘게 됩니다. 그때가 기원전 구백이십오 년도의 일입니다. 그 이후 약 이백 년이 지난 기원전 이백칠십이 년, 이백, 아, 칠백이십이 년경에 북왕국 이스라엘이 아시리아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되고, 또 약 백삼십여 년이 지나고 난 뒤에, 그러니까 기원전 오백팔십칠 년에 남왕국 유다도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다 멸망하게 되는데, 어, 처음에 북왕국의 멸망을 지켜보면서 남왕국의 모든 사람들은 북왕국의 그 죄악들을 지켜보면서 그들이 더 성전을 굳게 믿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남왕국의 사람들의 생각에는 북쪽의 사람들, 그러니까 북왕국의 멸망 원인은 성전을 버리고 우상 숭배를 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은 성전을 지키고 제사를 드리는 한 멸망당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을 확고하게 가졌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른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북왕국도 그리고 남왕국도 똑같이 우상숭배를 하고 있다고 경고를 했습니다. 즉 형식적인 성전의 제사는 소용이 없으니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두들 돌아가야 한다고 그렇게 선지자들은 부르짖었지만 그것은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외친 선지자의 수는 한 마흔여덟 명 정도, 역사적으로 보면 그렇게 많은 선지자들이 역사적으로 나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죄악을 지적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그런 하나님의 외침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급기야 이제 기원전 오백팔십칠 년 남왕국 사람들의 눈에는 믿을 수 없는 일들이 그들의 눈앞에서 벌어지는 것을 목격합니다. 자신들이 생명같이 여기고 지켰던 예루살렘 성전이 바벨론 사람들에 의해서 무너지고 약탈당하게 된 것입니다. 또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 자신의 눈앞에서 자식들이 처형당하는 모습을 두 눈으로 봐야 됐고, 그 뒤에 자신도 살아있는 채로 두 눈이 뽑히는 엄청난 형벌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는 쇠사슬에 묶여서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그렇게 남왕국 유다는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이스라엘 사람들은 칠십 년간 바벨론으로 끌려가 노예 생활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이집트에서 나와서 나라를 세운 후 구백 년 만에 처음으로 맛보는 그 비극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매우 가슴이 아팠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자신들의 실수를 뼈저리게 반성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땅에 있을 때보다 더욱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바벨론에서 하려고 노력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형식적인 신앙을 버리고 이제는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른 신앙, 또 우상 숭배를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 신실한 신앙의 모습을 간직하고자 애를 썼던 것입니다.
진정 하나님만을 섬기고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 신앙생활을 하려고 그들은 바벨론 그 포로의 땅에서 무던히도 애를 썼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모두 편안하게 되면 다시 나태해지는 것 같습니다. 노예 생활이 익숙해지면서 다시 옛날과 같이 이방신을 섬기며 살아가기 시작을 했던 것입니다. 그때 유대인을 단결시키고 올바른 신앙을 다시 갖도록 한 큰 사건이 하나 벌어지게 됩니다. 아, 페르시아의 새 총리가 된 하만이라고 하는 자가 유대인들을 모두 죽이려고 하는 음모를 꾸미게 되는 것입니다. 그는 포로로 잡혀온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전통을 지키며 사는 모습이 너무나 보기 싫었던 것입니다. 표면적 이유는 자기에게 인사하거나 절하지 않는다고 불만을 가진 것이지만은 속마음은 유대인들을 다 죽이고 싶었던 마음이 그 하만이라고 하는 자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포로로 잡혀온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신앙을 지키며, 즉 자기네 신이라고 하는 여호와 하나님께만 절하는 그러한 마음을 보고 그러한 신앙심을 보고 유대인들을 모두 죽이기 위해서 아주 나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페르시아의 왕 아하수에로 왕을 숭배하도록 법으로 만들고 그 아하수에로 왕에게 숭배하지 않으면 모두 죽임을 당한다고 하는 그러한 법을 제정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때 왕궁의 문지기로 있었던 모르드개라고 하는 유대인과 그의 수양딸로 나중에 왕의 왕비가 된 에스더와 그 두 사람의 죽으면 죽으리라라고 하는 그 각오로 하만의 음모를 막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음에서 구원해내는 그러한 사건이 이제 기록이 그러한 사건이 있었는데, 그런 일들이 이제 벌어지게 되는데 그것을 기록한 것이 바로 에스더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성경 중에 에스더의 사건을 보면서 매우 특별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들여다보고 신학적인 해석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실질적인 그들의 교훈을 그 말씀을 통해서 삼고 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에스더를 보면서 생각하는 것은 이렇습니다. 하만이라고 하는 자가 아하수에로 왕의 도장을 받아, 그러니까 즉 허락을 받아서 유대인을 학살하려고 조서를 받은 그 사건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예언을 했던 그동안에 마흔여덟 명의 선지자가 했던 일보다 더 큰 일을 했다고 보는 시각입니다.
수많은 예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올바른 길로 이끌지 못했었는데 유대 민족의 원수인 하만이라고 하는 그 한 사람의 나쁜 생각이 역설적이게도 모든 유대인들을 올바른 신앙의 길로 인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마흔여덟 명의 그 선지자들의 소리가 그리고 그들의 능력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들의 말을 듣지 않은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만큼 악했기 때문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말을 전했지만 너무 악해서 그 하나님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목숨이 달아나게 되는 그러한 이 하만의 음모 앞에서 저들은 정신을 차리게 되고 다시금 하나님께 돌아갔다고 하는 그러한 내용이지요. 비극적인 사건이었지만 그 사건을 통해 교훈을 얻으려는 의미 있는 생각이라고 여겨집니다. 사람들은 참 이상한 것 같습니다. 일어날지 모를, 일어날지도 모를 일을 예방하고 대비하는 것이 가장 좋은 일이겠지만 사람들은 결국 사고가 터지고 목숨의 위협을 느껴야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민족의 원수가 오히려 모든 선지자들이 해내지 못한 일을 하게 했다는 것을 보면서 이 하만의 사건은 개인적인 차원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 우리를 다시 생명으로 인도하는 좋은 교훈이라 여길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여쭤봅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에게는 여러분들이 살아오신 그 인생의 여정에 혹 하만은 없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하만이 여러분들의 삶에 있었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많이 힘드셨습니까? 그래서 감사할 것이 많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나 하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셨듯이 고난과 고통의 시간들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생명의 길잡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역설적이게도 마흔여덟 명의 선지자의 소리보다 한 명의 원수가 더 확실하게 이스라엘을 구원한 것 같이 어쩌면 우리를 복된 길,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것은 마흔여덟 번의 풍요로운 사건보다는 한 번의 시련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내가 당하는 시련과 고통은 결코 나쁜 것도 아니요 외면할 것도 아닙니다. 어쩌면 그것이 마흔여덟 번의 기쁜 일보다 더 소중한 감사의 조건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들 삶 가운데 하만이 좀 많이 있었다고 해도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탈무드에 보면은 이런 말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황급히 이제 뛰어갑니다. 막 뛰어가는데 랍비가 그 뛰어가는 사람을 붙들고 말을 겁니다. 왜 뛰어갑니까? 그랬더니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 앞에 성공이라고 하는 녀석이 있는데 그것을 잡으려고 좀 뛰고 뛰어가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랍비가 다시 그 사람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아니, 성공이라고 하는 녀석이 저 앞에 있다고 하는 것을 당신은 어떻게 알아요? 혹시 성공이라고 하는 녀석이 뒤에서 우리를 쫓아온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까? 만약에 그 성공이라고 하는 녀석이 뒤에서 우리를 쫓아오는 것이라면 여기 서서 기다려야 붙잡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짧은 이야기입니다. 그래도 꽤 의미가 있지요. 우리는 성공하기 위해서 냅다 뛰고 달려가고 그러지만은 때로는 가만히 서 있을 때 그 성공을 붙잡을 수가 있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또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의 앞에 있을까요? 뒤에 있을까요? 앞에 있을까요? 뒤에 있을까요? 정답은 잘 모르겠다입니다. 예, 앞에 있을 수도 있고 뒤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죽지 않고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음성은 언제나 조용한 가운데 그리고 멈춰 섰을 때 우리에게 들려집니다. 우리가 가만히 서서 기다릴 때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우리는 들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고난과 시련이 우리에게 유익하다고 하는 것은 그것이 우리를 멈추게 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고난과 시련이 뭐가 유익합니까? 우리에게 아픔을 주고 고통만 주는 고난과 시련은 우리에게 결코 유익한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과 시련이 유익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를 멈춰 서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를 멈춰 서게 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비로소 들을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제가 아는 후배, 사랑하는 후배 목사님이 한 분 계시는데, 이 목사님은 어려서 아버지의 손을 잡고 미국으로 이민을 가셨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유아기를 보내고 이렇게 다 이렇게 성장을 이제 했는데, 아버지는 목사님이셨고 아버지는 미국에 여기저기 이제 교회가 없는 곳에 다니시면서 한인교회를 개척을 하셔서 일곱 교회를 이렇게 세우셨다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 자녀는 얼마나 이제 힘들었겠습니까? 하나 세워서 조금 이제 잘 정착이 되면 또 다른 곳에 가셔서 또 교회를 세우고, 또 정착이 되면은 다른 목사님 모셔와서 목회하게 하고 또 다른 곳에 가셔서 교회를 이제 세우셨던 이제 목사님이신데, 어, 그 아들이 이제 잘 성장을 해서 이제 다시 신학교를 갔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이제 목회를 하겠다고 목사님이 되셔가지고 이제 한국으로 오셨습니다. 한국에 와서 우리 한국의 청소년들이 얼마나 이 그 힘듭니까? 뭐 공부에 시달리고 또 경쟁에 시달리면서 참 많이 이렇게 생명을 얻는 일에 무관하게 이렇게 늘 살아가고 있는데 그 경쟁에 휩쓸려서 그 아이들의 긍휼한 마음, 그 아이들의 긍휼한 마음, 아이들을 보고 긍휼한 마음이 있어서 청소년 선교단체를 세우고 아이들을 위해서 이제 애를 많이 쓰는데 그 초창기에 많이 힘들고 어려웠었나 봅니다. 미국에서 막 와가지고 한국 사정도 잘 모르는 상황에서 청소년 사역을 하다 보니까 많은 난관에 부딪히게 되는데 그때마다 너무 힘들 때 아버지에게 전화를 했답니다. 그래서 미국에 계신 아버지에게 전화를 해서 아버지에게 이제 넋두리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넋두리를 하냐면은, 아버지 힘들어 죽겠어요. 뭐가 이렇게 힘드냐? 제 계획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제 계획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때 아버지가 이렇게 대답을 하셨답니다. 그 목사님이, 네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니 감사하구나. 아버지 대답이에요. 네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니 감사하구나. 아버지가 너무 원망스러웠겠죠. 정말 아버지가 그때는 싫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말이 옳은 거죠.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기도를 가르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보십시오. 기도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다. 그래서 기도란 내 뜻대로 되지 않기를 구하는 것이다. 이 기도예요. 좋은 기도는 내 뜻대로 되지 않기를 간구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런 기도를 잘 하지 못하죠. 주기도문을 다 배워서 그 내용을 다 알아도 우리의 실질적인 생활 속에서 하나님 내 뜻대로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라고 하는 기도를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 뜻대로 되기를 바라는 것에 우리는 감사의 조건을 많이 찾고 그런 것에 우리는 익숙해져 있는데, 혹 한 해 동안 살아오면서 너무 많은 하만으로 인해서, 너무 많은 하만의 음모로 인해서 여러분 우리의 삶이 지치고 고통스럽고 시련 가운데서 매우 힘들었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여러분 그 가운데서 우리가 달려가던 길을 멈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겠다고 하는 그 마음을 먹게 된다고 한다면 그것은 감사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시금 생명을 얻는 길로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고난과 역경과 시련은 여러분 감사의 조건이 분명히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것을 찾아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의 칠십일 절에 보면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이 저에게 유익입니다, 하나님. 이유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갈 수 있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다 이해가 가시죠? 아멘이시죠? 그런데 그 밑에 가보면은 시편 백십구 편 백칠 절에 더 엄청난 고백을 합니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지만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것 때문에 내가 살았습니다. 라고 하는 시편 기자의 고백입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을 보내면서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 고백과 감사를 우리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돌이켜보면 하만이 끊임없이 우리를 붙들고 우리와 동행을 해왔지요. 그래서 시련과 고통이 끊임없이 지금까지 이어져 왔지만 아셔야 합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주일날 교회를 찾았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절이라도 더 읽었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더 한 번이라도 무릎 꿇고 기도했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썼던 것이죠. 그래서 그나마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생명을 얻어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우리 주님 앞에서 기쁜 일이건 슬픈 일이건 고난이건 또 환난이건 하나님 앞에 그러한 환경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신 것에 감사하며 그 감사의 찬송을 드리는 귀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늘 주님 안에서 생명을 얻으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한 해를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여전히 지난 한 해도 하만의 시련과 고통이 나에게 있었지만 그것을 통해 우리를 살리시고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시려는 주님의 의도를 알기에 오늘 내 모습 이대로 주님께 나와 진심으로 감사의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언제나 주님의 음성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자칫 원망과 탄식으로 그칠 수 있는 시련 속에서도 감사의 조건을 하나 둘 찾을 수 있도록 고통의 속 깊은 의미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해도 우리를 다시 살리시기 위해 무던히 우리의 마음을 두드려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